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 지수를 보면서 제가 조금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내일 미국 시장 열리기 전에 발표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미국 시장이 열 시 반에 열리니까요.
네.
한 시간 전에 발표가 됩니다.
음.
출혈이라든지 뭐 락다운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부차적인 어, 요인인 것 같고요.
네.
어, 실제로 크게 그 사람들의 어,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가 내일 발표되는 씨피아이인 것 같습니다.
음. 강한국 작가한테 어, 또 하나의 숙제를 내줘야 되겠다. 방금.
<laughs>
네, 칠월 십이일 화요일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 이야기 어, 최풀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에서 약간 성장주들 그리고 중국에서 또 어, 마카오를 락다운했죠.
예, 마, 예, 마카오 셧다운 했고요.
예, 거기를 이제 셧다운 해버리니까 뭐 카지노 주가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확진자, 우리나라도 확진자 수도 좀 많이 늘고 약간 이제 어, 이게 또 이천이십 년을 재현하는 게 아닌가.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초기에 어, 박살났던 업종들, 예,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또 진단키트 관련된 회사들은 올랐으니까 음, 거의 뭐 약간 재현되는 좀 지나친 우려인 것 같은데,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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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생활은 그때랑은 달리 그때는 이제 완전히 이제 정부에서 여러 가지 이제 셧다운과 락다운 조치를 막 하던 시기였다면 지금은 이제 집단 면역을 믿고 전 세계가 계속 그래도 step by step 그 reopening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워낙 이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호되게 이제 당하다 보니까 그 두려움이 아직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예, 예,
그런 이슈 때문에 우리 시장이 먼저 반응을 하고 어제 또 미국 시장도 예, 성장주들이 또 빠지면서 미국 시장은 또 뭐 약간 이렇게 경기 침체보다는 경기가 또 견조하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이 페드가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내년까지 하면 어떡하냐, 이, 이 두려움이 좀 반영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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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 그 매크로 이슈가 전체 시장을 좀 아직까지는 음, 지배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 전체적으로 최근에 좀 주가가 올랐잖아요.
네.
약간 좀 오른 거에 대한 경계, 그리고 어, 내일 아, 아홉 시 반, 아, 우리 시간으로 아홉 시 반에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네.
어, 그거에 따른 경계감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지난달 상기시켜 보면은 이 시점에 아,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고요.
네. 네.
그리고 유월 십사일, 십오일 날 에프오엠씨가 올라, 아, 열렸거든요.
그렇죠. 회의가 있었죠.
미팅, 미팅이 있었는데 그때가 씨피아이가 발표될 때 어, blackout period였어요. 그 연준 의원들이 어, 발언을 못하는 기간이었는데 blackout period에 어, 씨피아이가 좀 높게 발표가 되니까 어, 연준이 그것까지 반영을 해서 금리를 어, 원래 시장에서는 오십 비피 올릴 거로 예상을 했었는데 칠십오 비피 올린 거죠.
예. 아, 네. 네. 아, 네.
그리고 나서 파월의 어, 인터뷰 때 blackout period였지만 그 우리는 data dependent 하기 때문에 데이터에 충실하게 어, 우리의 업무를, 임무를 수행했을 뿐이다 라고 이렇게 justification을 하죠.
음, 음. 아, 네. 예.
<laughs> 예.
근데 그 데이터 중에 제일 중요한 데이터가 씨피아이라는 얘기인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번에도 음, 유월, 아니, 이십팔 일 날, 아, 칠월 이십팔 일 날, 어, 에프오엠씨 미팅이 있는데, 어, 그 유월 달을 상기시켜 보면은 씨피아이가 가장 에프오엠씨 미팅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이번에 이 지표에 대해서 상당히 경계감을 가지고, 어, 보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그게 바로 내일 밤입니다.
내일 밤이고.
예.
그럼 지금 어떻게 예상하고 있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잠깐 숫자를, 어, 체크해 보려고 오늘 좀 정리를 해봤고요.
네.
현재 컨센으로, 컨센하고, 어, 오월 데이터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엠오엠하고 와이오와이, 그리고 헤드라인 씨피아이, 이건 전체 물가고요. 코어 씨피아이는 에너지하고 음식료를 뺀, 어, 씨피아이인데, 어, 그거를 구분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유월 컨센서스를 보면은요, 어, 오른쪽에 오월하고 보면은, 어, 헤드라인만 보시면은 헤드라인은 엠오엠하고 와이오와이로 보면은 다 높게 나오고 있죠.
네.
그 오월이, 어, 엠오엠으로 헤드라인이, 어, 일 퍼센트였는데 유월이 일 점 일 퍼센트로 높게 잡혀 있고요. 그리고 와이오와이로 오월의 헤드라인은 팔 점 육이었는데 유월이 팔 점 팔로 잡혀 있어요.
어, 되게 높게 잡혀 있네요.
예, 이거는 왜 그러냐면 유월 중순까지, 어, 물가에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 가격이라든지, 아, 식료품 가격, 어, 이런 농산, 농산물 가격, 아, 이런 것들이 좀 오르다가 유월 말쯤에 이게, 아, 피크 아웃을 했거든요.
네. 네. 음, 아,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오롯이 그 헤드라인 씨피아이에 반영을 할 거다라는 시장의 기대가, 아, 지금 녹아 있는 것 같고요.
네.
옆에, 어, 가솔린 가격, 어, 보시면은, 어, 지금, 어, 칠월 십일일 현재로, 어, 미국의 평균 가솔린 가격이 갤런당 사 점 육칠 불이거든요.
네.
사 점 육칠 불인데, 예, 이게 지금, 아, 전월 대비로는, 아, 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아, 수치입니다.
좀 떨어졌네요. 네.
그래서 이게 유월 말부터, 어, 떨어졌기 때문에, 아, 유월 달, 아, 씨피아이, 에, 씨피아이에는, 아, 오른 것들이 반영돼 있기 때문에 요 떨어진 거는 반영이 안 돼 있어서 헤드라인은, 음, 높게 형성, 형성이 돼 있고요.
음,
어, 다만 지금 코어 씨피아이 부분을 보면은 엠오엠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오월이 그랬고요. 지금 유월 컨센서스가 영 점 오 퍼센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오와이로 보면은 오월이 코어 씨피아이가 육 점 영이고요. 어, 유월 컨센서스가 오 점 칠. 어, 이거는 계속해서 조금씩, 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지금, 음, 지난번 그 에프오엠씨 미팅의 그 인터뷰에서도 나왔듯이 기자들이 원래 연준이 보던 게 코어 씨피아이 아니었냐, 아, 그렇게 물었을 때 파월 의장이 아, 코어 씨피아이도 중요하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너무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더, 어, 지금 중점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이번에 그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오월보다 높게 나오는 거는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실제로 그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꺾이는 거는, 어, 칠월부터, 어, 꺾일 수 있다. 그리고, 어, 코어 씨피아이도 이 그 에너지하고 어, 식료품 가격을 제외한, 어, 물가인데 요 부분은 전반적으로 지금 수요 자체가, 어, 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소비 심리가 좀 꺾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둔화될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어, 유월 지표가, 어, 전체적인 물가 지표의 정점을 찍느냐, 어, 찍지 않느냐, 그리고 어, 칠월 이후에, 어, 그 하락폭이, 씨피아이 하락폭이 얼마나 될 거냐에 따라서, 어, 연준의, 어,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요번에 그 내일 발표되는, 어, 씨피아이가, 어, 굉장히 중요한 그 어떤 분기점이, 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 생각으로는 지금, 어, 저희가 트래킹하고 있는 뭐 그 에너지 가격이라든지 그리고 금속 가격 이외에 아, 옥수수 가격하고 밀 가격 이렇게 가져왔는데, 옥수수 가격은 최근에 좀 빠지는 듯하다가 등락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점 대비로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빠져 있고, 그 농산물마다 그 가격 하락폭이 좀 다른데, 어, 옥수수는 좀 유독 좀 덜 빠진 상황이고, 밀 가격 보면은 거의 부셸당, 어, 천삼백까지 갔다가 지금, 어, 팔백 중반 하고 있잖아요.
음. 음.
요거는 좀 많이 빠진 상황이고요.
네.
그러니까 다만 그 고점 대비로는, 어, 전 그 농산물 가격이, 어, 좀 조정을 받고 있다. 하락 조정을 받고 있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소비 심리 또는 수요 둔화에 영향을 미치는 좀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어, 선행지표가 뭐냐고 봤을 때, 어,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하고, 어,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어, 보시면은 지금 물가, 어, 요인이나 금리 요인이나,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지, 지표 자체가, 아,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계속 이제, 어, 사람들이 소비자 신뢰 지수만 보고, 어, 경기 침체로 가는 게 자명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음, 지난 유월에, 어, 지표를 보면은, 어, 컨퍼런스 보드가 구십팔 점 칠이 발표가 됐어요.
음.
이게 백이 기준선이거든요. 백 위로 가면 좋은 거고 백 밑으로 가면 나쁜 건데, 어, 이, 어, 유월 지표가 백 밑으로 가면서 그때 한, 한 차례 또, 어, 사람들을 좀 혼란에 빠뜨렸던 것 같고요.
예. 음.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어, 조금 영향력은 덜한데, 아, 요즘 그 너무 심리 자체가 안 좋게 되-, 보다 보니까 이런 영향력 작은 것 자체도, 아, 증시의 변동성을 야기시키는데, 이건 뭐 몇십 년 내에, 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어, 오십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어, 내일 그 발표되는, 어, 컨센서스 자체가, 음, 요 정도 발표가 되면 사람들이 그냥 넘어갈 것 같고요.
음.
아, 요거보다 좀 높게 발표되면은, 어, 또 연준이, 어, 이 지표를 보고, 어, 기존의 생각을 바꿔서 지금 칠십오 비피가 대체로 컨센서스인데 이거보다 더 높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 그, 그 생, 우려를 하면서 증시는 좀 더 흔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좀 자명한 거는, 아, 자명하기보다도, 어, 확률이 높은 거는, 음, 에너지 가격이나 뭐 상품 가격, 그리고 심리지수, 어, 소비, 어, 수요 둔화 뭐 이런 걸 감안해 볼 때 제가 볼 때는 한 유월 달이, 어, 물가의 거의 피크가 아니겠느냐.
음.
그 다음에 이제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둔화되지 않겠느냐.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유월 CPI 발표가 칠월 십삼 일 아홉 시 반으로 돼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 저녁 아홉 시 반이에요.
예. 우리나라 시간입니다. 저녁 아홉 시 반입니다. 예, 저녁 아홉 시 반입니다.
내일 저녁 아홉 시 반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밤 미국 시장 있고 내일 미국 시장 열리기 전에 발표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미국 시장이 열 시 반에 열리니까요.
네.
한 시간 전에 발표가 됩니다.
음, 어제 뭐 중국 그 빅테크 기업들, 중국 성장주들도 다 큰 폭으로 이제 빠졌는데, 음, 보니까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 게 이 유월 CPI 발표에 따른 이제 또 Fed가 hawkish하게 나올까 봐 아까 제롬 파월 의장이 데이터에 의존해서 나는 판단한다 라고 했으니까 이 물가 지표를 앞두고 시장이 좀 떨고 있는 게 맞네요, 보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그 뭐 말씀하신 뭐 그 코로나 출현이라든지 뭐 락다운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부차적인 어, 요인인 것 같고요.
음, 네.
어, 실제로 크게 그 사람들의 어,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가 내일 발표되는 씨피아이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여기 가솔린 가격 나와 있는 이 표를 보니까 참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가 요 약간, 어, 얕은 초록색 같은 예, 선이 어, 이 불 밑에서 가솔린 가격이 거래가 됐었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오 불 근처에 와 있으니까 일반 소비자들이, 개인들이 느끼는 이 물가 체감 지수가 상당히 높을 거고, 그죠?
음.
뭐 헤드라인 씨피아이랑 코어 씨피아이랑 뭐가 중요하냐라고 봤을 때 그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food and every, 그 에너지가 그게 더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꼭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예, 그 에너지, food and energy를 제외하고 뭐 그걸 본다는 거가 이제 코어 씨피아이인데 어떻게 보면 그걸 포함시켜서 보는 게, 그죠?
예.
예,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솔린 가격이 어, 칠월 달 들어서 좀 계속 좀 빠지는 모습 보이고 다른 원자재 가격, 곡물 가격 어, 등을 보면 이번이 제일 씨피아이가 좀 피크 아웃하는 유월 달이 피크 아웃이라고 좀 볼 수도 있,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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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런 어떤 어, 정황, 이 그 씨피아이가 피크 아웃이라고 어, 말해주는 좀 증거들이 좀 계속 계속 나, 나타나고 있는데, 문제는 아, 지금 연준이 이 퍼센트까지 맞추겠다, 물가 수준을.
네. 예.
<laughs> 그러니까 아, 사람들이 이제 이 퍼센트까지 가려면 도대체 얼마나 금리를 더 올려야 되느냐, 그런 우려들이 있는데, 근데 그 연준이 생각하는 거는 계속해서 씨피아이가 어, 피크 아웃하는 모습들이 몇 번씩 나타나게 되면은 자기네들도 좀 어, 액션 자체를 좀 슬로우 다운 하겠다, 뭐 이런 코멘트도 좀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유월을 기점으로 해서 칠, 팔, 구 뭐 이렇게 좀 어, 씨피아이가 slow, slow down 하면은 어, 조금씩 연준의 스탠스도 어, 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전무님 말씀하셨듯이 수요 자체가 어, 연준의 hawkish한 태도로 인해서 좀 확실하게 좀 변하게 되면은 또 침체 어, 논란이 어, 가중되면서 또 스탠스를 바꿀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예. 우리가 뭐 침체를 다 걱정하고는 있는데 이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 지수를 보면서 제가 조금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어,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그 코로나 직전에 백삼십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예, 코로나 때 구십을 살짝 깼었네요.
예, 예,
예. 그 백 밑으로 이제 깨면서 구십 밑으로 한 팔십칠 정도 갔다가 거기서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 어, 팔십팔에서 한 백 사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어, 실제로 그 정도로 이제 소비자 신뢰 지수를 보면 경기에 대한 불안감 실제로 안 좋았었고, 그죠?
예, 예.
예, 그 와중에 주가는 상당히 좋았었는데 그래서 제가 강원국 작가한테 어, 또 하나의 숙제를 내줘야 되겠다.
그렇죠. 맞습니다.
방금 컨퍼런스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가 백 이하로 깰 때, 예, 주식을 사서 에스앤피 오백하고 우리나라 코스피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보시면 이 백 이하로 내려갔던 데가 이천십육 년 초에도 백 이하로 떨어졌었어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보니까. 예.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천십육 년 이월 달이 유가도 이십육 불 찍고, 어, 주가가 바닥치던 때였었으니까, 어, 요때도 결국은, 어, 백 이하에서 컨퍼런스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백 이하에서, 어, 주식 샀을 때 결국은 먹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 backtesting을 한번 제가, 예, 강 작가한테 한번 부탁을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내일 저녁에 발표될 유월 씨피아이에 대한 전망치와 컨센서스, 그리고 오월달, 어, 확정된 발표치와 비교해 보면서, 예, 미국 시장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최일호 상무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